케이스님 하이요. 됐나? 방송 다 켰고. 방송 다 켰고. 네, 목요일마다 업데이트예요. 정갈님 하이요. 딸기루. <clears throat> 주상 가자고 했. 주상 가자고 한 말이 방송 킨다는 말이었는데, 그래서 고령, 그리고 고령 브로치 아닌 걸로. 검투형님, 검투형님. 업데이트는 그 악세. <clears throat> 한번 둘러볼까요? 패치? 이게 아니지, 이게 아니지. 업데이트. 폭군 듀리온과 듀리온이 나왔고, 446과 439, 그리고 신규 액세서리. 액세서리를 이제 승급할 수 있어요. 초월의 목걸이, 귀걸이, 반지, 서클릿. 그리고 허리띠는 이제 비장, 이제 맹세로 가능하고. 재료가, 근데 재료를 구하는 게, 아, 맞다. 한번 살펴봐야겠다, 그거. 바꿀 수 있는지.
뭘로 가지 근데? 궁수로 바꿔야지. <clears throat> 보급품 이거 증거로 바꿀 수 있는지 확인해봐야겠다. 그 특성 초기화 물약이 명품관 상인한테서 살 수 있습니다. 2000골드로. 이제 용맹도 살 수 있고 특성 저것도 살 수 있고.
제가 뭔가 도와드릴까요?
특성 초기화 물약. 새로운 재료가 추가됐을까? 네, 안 됐네요. 아, 낡은 보급품은 있다. 낡은 보급품은 있고 다른 건 없네. 봐야겠다. 여기에 나오거든요, 재료가. 여기 있다. 낡은 용의 두개골, 낡은 보급품, 안상, 그리고 격상. 격상에서 용의 두개골. 라상에서 <laughs> 악마의 발톱. 어제 안 켰어요. 이 라상 이거 무조건 가야 돼. <laughs> 라상 무조건 가야 되네요, 보니까. 여러분들 이제 라상은 이제 무조건 가야 됩니다. 알겠죠? 다들 극혐하는 라상을 이제 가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네. 보니까 다 가게 해놨어. 이거 뭐야 이거. 아, 이벤트. 이거 이벤트템. 듀존의 망치. 이게 이거야? 그거 이벤트? 전설이었어? 열정. 아, 예, 뒤로 열정. 이게 파란색이라서 뭔가 느낌이 다르다? 왜 안 돼? 이게 이거야? 듀리의 망치? 맞네. 배경은 여기 파란색이고 인게임은 빨간색이라 헷갈렸잖아. 실제로 떨구기도 하고 요거 지령 완료해서 얻는 요걸로도 바꿀 수 있고, 망치를 흉폭한 토템에 써갖고 세공으로 바꿔요. 세공으로 바꾸면은 빛나는 여신의 브로치 승급하는 그 재료가 왕창 거의 공짜로 됩니다. 원리님 하이요. 라상 이제 필수가 됐어요 이제. <laughs> 졸라 웃기네. 제가 설마 했는데 네, 필수로 가야 되네요. 증거로 낡은 보급품밖에 못 바꾸기 때문에. 용의 두개골, 용의 두개골. 이러면 격상은 안 가도 돼. 그죠? 격상은 안 가도 되거든요. 격상은 안 가도 되고 보니까 낡은 보급품은 그냥 무조건 나오네. 옆에 다 있구나. 격상은 안 가도 되는데 라상을 무조건 가야 됩니다. 이거를 하나씩 나누는 게 아니다. 이거 하나씩은 이 뭐야, 낡은 보급품은 기본을 깔아두고 여기 안상과 격상은 중첩해두고 요거 라상은 따로 해놨네요. 물론 이 용의 두개골이 더 필요하다면은 이 두 개를 다 가겠지만, 하하, 재료, 드는 재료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. 광전 들어가서 재료 드는 거 비교해봐야겠다.
<clears throat> 고리의 큰 그림. 네, 지금 뭐야, 갈 거니까, try 갈 거니까 보고 같이 공부하면 돼요. 근데 별건 없어. 예전에 비교하면 저한테는 아마 이렇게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. 이게 엄청 또 높은 단계 나온 건 아니니까. 보자. 목걸이만 확인해 볼게요. 승급창. 다이아몬드 색, 뭐야 이거? 왜 깨져 이거? 뭐야 이거? 내가 모드 때문에 그런가? 왜 깨져 이거? <laughs> 아니 이거 이쁘던데? 반지 거 보니까? 딴 걸 볼까? 뭐야 왜 깨지지 근데? 어? 왜 다 깨져 나는? 뭐 내가 못 깔아서 그런가? 와, 나육품 39개? 악마의 발토 8개, 8개. 이건 똑같이 드네. 두개골이랑 악마의 발토 똑같이 드네. 안상보단 격상이 더 쉽긴 한데 격상 아는 사람들은. 와, 나, 아, 이거 재료, 이거 재료. 뭐야, 아, 이거. 그래서 아무튼 재료가 오지게 되네요. 그래서 저거 승급하려면 많이 들어와야 되네. 많이 들어와야 되네. 많이. 궁수로 가고, 하이요, 태연님. <clears throat> 태연님 근데 1렘에서 안상 1렘에서 450만 이렇게 나와요? 법사? 디코 어디 갔어? 디코 안 켜졌지? 됐다. 어딨어? 이거 아니고. 아, 이거 난간 불림. 다른 캔의 전설 토템. 궁수.
파티 초대. <clears throat> 전설템을 제공하면 제공한 캐릭터 기억되는 거고 되고 승급한 골격이 2.5 수준이네. 그쵸. 비누 없는 부캐가 먹으면 돼요. 그래서 그걸로 가려고요. 냉. 네, 망치랑 증표, 세공된 토템 모두가 창고 거래 안 돼요. 네. 세공하면은 승급은 풀리는데, 아니 승급이 안다. 귀속은 풀리는데 창고 복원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아 맞다. 이게 안 했구나. 아이고. <clears throat> 됐나? 하이요 사투님?
<clears throat> 마이크 잘 들리나요?
뭐, 아, 네네, 들려요.
오케이, 안녕하세요.
하이요. 뭐야, 옛날엔 돌아봤다고 했나요?
네, 두상은 완숙입니다.
아, 네. 재료가, 네.
근데 이번에 패턴 보니까요, 오히려 더 약해졌어요. <laughs>
아, 뭐, 패턴 추가된 건 없어요, 근데?
네, 아예 없어요. 예전이랑 똑같고 피통 좀 늘렸는데 문제는 장비가 업그레이드되면서 데미지가 세졌잖아요.
네.
그냥 딜이 이렇게 뚝 막혀요.
아,
그리고 one kill 패턴이 거의 한 틱은 살아요. 이해되셨나?
원키 패턴 뭐요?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렌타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. 1렘이나 그리고 2렘 장판, 3렘 장판도 한 틱은 살아요.
1렘 렌터? 장판, 네. 아, 그럼 이렘 피자 때 산다고요?
한 틱으로 살더라고.
아,
자세하게 클래스마다는 자세하게 모르겠어요.
사투님이에요. 딸기도 들어옵니까? 하이요, 화범님. <clears throat>
목소리가 그지라서 물어보신 것 같은데.
화범님, 뭐야, 폭주 가실래요?
그 방송 시그널 안 뜨는데요?
방송 시그널 뭐라고요?
No signal 떠요, no signal. 방송.
무슨 말이지?
화면, 화면, 화면.
아, 버퍼 있다고? 아! 멈췄다 이거. 잠깐만. 아, 이거 또 왜 그러지 이거? 아, 왜 내가 힐러 가려고 했는데?
님 리방 하셔야 될 듯?
이거 검은 화면이겠다 또 지금도. 아씨.
어떻게 하셨어요?
이거, 예, 코드를 한번 다시 뺐다 껴야지. 코드 내가 자꾸 건드리나? 아닌데 안 건드리는 것 같은데.
투컴으로 방송하세요?
네.
그러면은 간혹 다 그럴 경우 있죠.
네. 장난해.